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 나노 화학 분야에 특화된 연구 데이터 통합 기록 관리 솔루션 랩노트를 개발하는 스타트업 앤트 대표 최종윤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학부는 이제 재료공학 출신이에요. 거기서 수기로 기록을 하고 있었고, 이제 그 연구 환경이 사실 불편하다고는 생각했지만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아날로그적인 방식으로 계속해서 연구를 했었습니다. 대학원 아이티 분야 쪽으로 가게 됐었는데 어, 아이티 분야 연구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얼마나 그 연구 환경과 연구 데이터들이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되게 놀랐어요. 그리고 왜 같은 첨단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바이오 나노 화학 분야는 아직도 연구 환경이 많이 아날로그에 머물러 있을까? 충분히 디지털화 시킬 수 있고 또 그 연구 환경을 더 효율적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팀원들과 함께 이 랩노트라는 솔루션을 고민하고 또 개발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랩노트의 장점은 기존의 전자연구노트 툴들과는 완전히 다른 훨씬 더 직관적이고 제삼자가 파악하기도 쉬운 그런 유저 인터페이스와 유저 익스피리언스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노트나 벤칠링 같은 다양한 전자연구노트 툴들이 있었는데 사실 아직도 많은 연구원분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연구 기록이 다 수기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저희가 그 이유를 어, 약 백 명이 넘는 연구원분들과 인터뷰를 했었는데 가장 공통적으로 많이 나온 답변이 바로 해당 툴로 연구를 기록하기가 불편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결국 아무리 편의 기능들이 많아도 이 연구랑 이 연구 데이터를 기록하는 게 편하지 않다면 연구원분들 쓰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연구원들의 그 연구 기록과 데이터를 그대로 잘 기록하고 큰 허들 없이 쉽게 배우고 또 활용할 수 있는 툴을 개발하기 위해서 엄청 많이 신경을 썼고요. 저희가 사스인 만큼 아마존 웹 서비스랑 저희가 정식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도 계속해서 이제 보안 인증을 위해서 이 고객사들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안하기 위해서 그 보안 인증을 계속해서 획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넘어가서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이 연구원들 그리고 고객사들의 연구 데이터 그리고 지재권을 좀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솔루션도 저희가 현재 연구 기획 단계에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창업은 진짜 기다림의 연속인 것 같아요. 좋은 투자사들로부터 긍정적인 답변이 오길 기다릴 수도 있고, 저희 고객사들로부터 긍정적인 답변이 올 때까지도 기다리고, 또 저희가 영입하고 싶은 좋은 팀원이 있을 때 그 팀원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다리기도 하고, 사실 그 순간이 오기까지가 그 기다림이 너무나 힘든 것 같고, 저희도 이제 올해 오월에 어, pre 투자를 완료했는데 삼, 사월 때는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삼, 사월 때 동안은 정말 뭔가 긍정적인 답변이 올 것 같은 투자사들, 하우스들에도 이제 조금씩 부정적인 답변이 올 때도 있고, 그 기다림이 점점 더 지속이 되면서 아, 이게 투자를 받을 수 있을까? 계속 할 수 있을까? 이 내가 지금 생각한 방향이 맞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근데 결국 그걸 흔들리지 않게 잡아줬던 거는 가장 컸던 게 팀원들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까지 함께 해준 co-founder들, C-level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계속해서 함께 하고 있는 앤트 팀원들 덕분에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투자를 받으면서 저희는 이제 어, 확장성 측면에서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일부 고객사들한테 close 형태로 제공이 됐었다면 저희는 올해 아예 오픈 형태로 바로바로 저희 랩노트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의 목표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올해 이제 미국 진출을 준비해서 내년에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도 유의미한 성과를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했을 때 저희 랩노트는 연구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즉 고객사들이 연구 데이터를 잘 기록하고 이 연구 데이터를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게끔 돕는 솔루션이거든요. 연구 데이터를 잘 기록하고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랩노트인 만큼 저희의 비전이자 목표가 글로벌 유일의 바이오 나노 분야에 특화된 디지털 transformation 파트너가 되는 것입니다. 쌓인다는 건 그 연구원분들의 연구 과정이 잘 정형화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연구 과정이 정형화된다는 건 사실 기계가 그 연구 과정을 그대로 무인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를 넘어서 무인 연구실, 즉 바이오 나노 연구원들이 직접 실험실에서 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연구할지 연구 과정만 기록하면 그걸 무인 실험실 클라우드 랩에서 완벽하게 수행하고 연구 데이터를 반환하는 이런 클라우드 랩을 통해서 랩노트 생태계를 구축하는 걸 저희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스타트업들로부터 오렌지 플래닛이 너무 좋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왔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본사가 카이스트 출신 팀이다 보니까 대전에 있었거든요. 사무공간 너무나 만족스럽고 지금 대전에 있는 팀원들이 너무 부러워하거든요. 또 당연히 멘토링이 incubation이나 다른 프로그램들 대비 저는 더 스타트업의 밀착형으로 뭔가 스타트업 대표님들의 니즈를 어, 조금 더 파악하시고 만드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저번에 제가 들었던 이제 글로벌 이제 진출 관련해서 뭐 멘토링이나 혹은 강의를 이제 그 스톤벤처스 남태희 대표님이 오셔서 강의하시는 걸 듣고 일 대일 멘토링으로도 뭔가 프로그램을 준비하시고 계시다고 하시고, 또 그런 강의 전후에 저희 스타트업 어, 입주사 대표님들하고 또 따로 이제 운영팀이 저희랑 같이 막 인터뷰도 하고 니즈 파악을 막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뭔가 진짜 오렌지 플래닛은 그 입주사 대표님들이 진짜로 뭘 원하시는지, 이게 정말 니즈에 맞는지를 뭔가 확인하고 좀 더 밀착형으로 그 프로그램들을 준비해 주시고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하려고 해주시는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지금 깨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사들 중에 신약 개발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그 신약 개발 연구가 저희 랩노트로 인해서 더 효율적으로 바뀐다면 결국 그 희귀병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더 빠르게 신약을 어, 전달해 줄 수 있는데 저희 랩노트가 기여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는 연구원들의 효율적인 연구만을 도와주는 걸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걸 넘어서 사람들의 일상에 닿는 바이오, 나노, 화학 분야 결과물들을 더 효율적으로 더 빠르게 닿을 수 있게끔 어, 해준다는 거에서 팀원들도 랩노트가 단순히 그런 연구원들의 효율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 이런 사회적인 문제까지도 해결하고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